너무 좋아요. 동대구요.
동대구요.
짜!
그게 저거 뭐야.
보관함을 선택해 주세요.
오.
비밀번호를
네, 벚꽃이.
우리 둘 다 사진 찍고 있어. 아, 귀엽다. 아주머니가 웃으셨어, 우리 때문에. 우리 진짜 브이로그 층이야?
잠깐만, 나 돈.
<laughs> 와인은 너무 무겁겠지? 우와, 저 와인 맛 진짜 커. <laughs>
아, 모형이겠지?
그러겠지? 저거 먹으면 난리 날 듯. 찌는 김밥. 밥이 없어요. 뭐로 먹을까? 크림치즈? 근데 크림치즈 하면 <laughs> 아니야, 괜찮아.
참치마요. 아니, 살찌겠지?
밥이 없잖아.
참치마요.
살 안 쪄, 거의. 이거. 이거 색깔이 블루베리 색이야.
맛있겠다. 이거 하나, 이거 근데 3도?
아니야, 좀 머리 아프지 않을까? <laughs> 와, 근데 여기 뭐 많다.
머리 아플라나? 몇 도지?
몇 도야?
7도.
7도! 아, 뭐야.
음료수잖아.
<laughs> 와, 여기 이거 하나 살까? 이거 하나랑 좋아요. 좋아. <laughs> 좋아요. 독도 담아주시고 오늘은 가볍게 이 정도만.
갈겨. 번째 소주.
이거를 추가해서 총 3가지의 소주와 맥주 2개로. <laughs> 귀여워. 크래커를 생각 못했네. 짠. 담아주시고요. 크래커. <laughs> 이 정도면 되겠지? 소주 5병?
되겠지?
이게 1.5병.
그치.
됐어, 이 정도면. 이제 더 이상 찡찡거리지 않아.
Let's go!
역시 백화점입니다.
드릴게요. 안심하시고 몇 분이 더 드실 건데요?
2명이요.
두 분 드실래 하면은 술안주 하러 하실래 하면 조금 넉넉하게 하실. 거기 포인트 있어요.
오,
010. 할인 많이 해드린 거예요.
가버렸다. <laughs> 물짱코. 가보자고.
Let's get it!
너무 좋아요. 동대구요.
성대구야.
저희는 와룡산에 갈 거예요. 햇빛 난리나. <laughs> 귀여워. 동대구요.
부산 사투리는 뒤에 갔어요. 용산대구는.
오, 대박. 서대구역도 있어.
어.
내려서 여기로 직진.
Let's get
여기서 소주 먹고 싶다. 여기서 낮술 각. <laughs> 한 잔 치고 가고 싶은데 사람도 없고.
하나도
아.
예.
<laughs> 여기 햇빛 있는 거 예뻐.
와, 햇빛.
오, 이렇게 쫙. 개성고. 여기 되게 대학교 같은, 되게 명문대래.
오. <laughs> 많이 갔네.
명문고등학교 같아. 보면 서울대도 많이 갔어. 5명 갔네?
야, 왼쪽은
발 터는 소리가 나고 있어.
그걸 어떻게 고르냐. <laughs> 역시.
<laughs> 가보자구.
고고.
잠깐만, 발만 한 번만 찍을게. 오늘 일몰 겁나 예쁠 것 같아. <laughs> 대구에 선선할 때 처음 와봐. <laughs>
그니까.
우리 정상은 저기 잘 안 보인다. <laughs> 저 하트. 네.
북락.
우리는 해맞이 동산으로
가봅시다.
많이 왔어.
현 위치. 많이 안 나요. 상리봉?
여기고 쭉 가서 여기 상리봉에서 1박하고 여기로 넘어가서 진달래로 내일.
맞지? 오케이.
저기가 겁나 예뻐. 아, 괜찮아. BGM 넣으면 돼. 마지막 관문. 배로 밀어. <laughs> 마지막 관문. 서서히 노을에 물들고 있어.
아, 씨.
해맞이 공원. 아니, 다 왔어! 우리 소영이의 등산을 축하합니다.
예.
아, 벌써 텐트가 한 동이 있네요.
아.
<laughs> 깨비. 괜찮아. 그리고 말고는 없어. 오, 오, 오. 너무 예쁘다.
근데 지금 여기에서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.
너무 예쁘다. 너무 어색해.
희은씨.
<laughs> 민맹.
식량, 미역국, 짬뽕, 그리고 참치뱃살, 강매는 아니고 지나가다가 산 <laughs> 참치마요 계란김밥인데 밥이 없어서 살이 안 찔 듯.
오케이.
<laughs> 이거는 치즈.
<laughs> 까까?
좋다 좋다. 부라타 치즈 1+1. 대구 현백 너무 좋아. 아, 현백인가? 아, 신세계였다. 아.
<laughs>
<laughs>
오케이.
그리고 크로플. 이게 대구 맛집이라고 하는데 설명해주세요.
네, 신세계에서 유명한 크로플집입니다.
<laughs> 아, 뭐야, 찌부됐어?
<laughs> 아니, 시나몬.
오! 홀리 몰리. 오, 이거는 기본?
그리고 그냥 플레인
오, 홀리 몰리.
과카몰리.
<laughs> 좋다.
<laughs>
식전주 테라 2캔. 그리고 페트 참이슬, 신기해서 산 독도소주. 이건 몇 도인가요?
안 보여요.
어디 써 있는 거지? 0도는 아닐 거 아니야.
원래 보통, 잠깐만. 16.5도. 아.
아, 엘사 핫팩 소영이가 줬어요.
찍는데? 예.
<laughs> 따뜻해지면 어떻게 된다고요?
<laughs> 잠깐만요.
<laughs> 설명서 보고요.
<laughs> 아, 이거. 눈꽃이 사라져. 여기 지금 눈꽃 있잖아.
아, 그게 사라지는 거야?
매직.
<laughs> 소영이의 첫 백패킹이에요.
네.
<laughs> 자, 하덴쿠 짬뽕맛.
오케이.
여기서 이 방부제를 꼭 빼야 돼.
아,
<laughs> 고마워요. 여기에 이제 방부제를 넣으면 난리 나니까.
예, 예. 아, 미친.
<laughs> 이거는 발열팩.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다가 넣고. 머리카락 먹고 있다.
물 좀. 맛있나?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
<laughs> 여기 선이 이렇게 있는데
아,
만큼 넣어주세요.
뭐, 냄냄. 잠시만 손 좀요.
그리고 물을 이제 때려야 돼.
컵. 아, 이렇게.
<laughs>
여기 있는 친구를
저도.
촉촉.
짠! <laughs>
짠!
짠! <laughs> 이거는 미역국 맛. 약간 하얀 버전.
안 보인가?
어떻습니까? <laughs>
이거요.
난리남.
구멍을 냈어요.
찢어서 크래커에 한번 쓱.
크래커에.
최고의 술안주입니다. 아, 일단 이렇게 장전하셨죠?
아, 당연하죠. Let's get!
잼!
아, 먹을까요?
<laughs> 아, 이거 진실의 미간 찍어야지.
기다려, 딱 기다려.
이거 쌩얼이어가지고. <laughs>
<laughs>
짠!
큐, 또 빨리 술 따라주세요.
알겠어.
야, 뭐야! 제정신이야?
아, 나 취했다. 아니야.
사라라라라.
아, 이거 90년대생 BGM.
이거 모르면 90년생 아니다. 인정? 알지, 알지.
알지, 알지. 오! <laughs> 역시, 역시.
오. 한때.
산에서나 술집에서나.
네, 또 이제. 짠짠.
짠! 난리, 난리. 그러면 이 레몬 소주를 먹어보겠습니다.
와, 진짜.
아, 근데 이게 진짜 약간 비타민 C가 들어있어가지고 되게 건강한.
혹시? 뺨.
첫 백패킹 소감이 어떠십니까?
너무 좋고요.
<laughs> 얼굴 가렸어.
진짜. 올라씨 덕분에. 다시 뭘. 안녕. 오늘 끝. 즈입.
끝. 하나, 둘, 셋, 셋, 셋.
<laughs>
와, 완전 깨끗.
열심히 치웠다.
후.
안녕.
여기가 진짜 잘 되어 있어. 이제 진달래 군락지. 맞아, 일로 올라가면 할아버지 봉.
그러니까 할아버지 힘든데.
<laughs> 귀여워. 오, 너무 예쁘다. 이제 시작이다.
내려오면서 여기만
너무 예쁘다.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가서 여기서 1박 그리고 슉, 슉 이렇게. 고생했어요. <laughs>
운전 연습할게.
운전 연습할 겸 좋다. 쏘카로.
<laughs>
다행히 이쪽 말고 이 길로.
여기.
짠! 짠!
어떡해.
힘내고요.